다항식이 있는데 얘를 x제곱 더하기 2로 나누래. 1차식 아니니까 나머지 정리나 이런 거 안 냅니다. 나머지가 이렇대. 그럼 니네는 식을 써야지. Px는 하고 어떻게 써야 돼? X제곱 더하기 2로 나눴을 때 뭐 그리고 나머지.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알았지? 얘를 보자마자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 근데 다항식 x, px 제곱이니까 이게 전체 px잖아. 그러니까 px를 제곱하고 거기다 x까지 곱하래요. Px가 전체 이거니까 여기다 넣고 이걸 제곱을 해. 자, 어떤 식으로 제곱해? 이거 제곱하는 거. 응? 요거 더하기 요거라고 생각해서 앞에 거 제곱, 이거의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완전 제곱, 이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보자 이거야. 그리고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거기에 죄다 x를 다 곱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각 항마다 각 항마다 이렇게 다 x를 곱해주는 거야. 그랬을 때 이걸 x제곱 더하기 2로 나눌 때 나머지래. 자, 지금 얘를 x제곱 더하기 2로 나눌 때 몫이 있고 나머지 2차로 나눌 때 나머지는 1차야. 근데 x제곱 더하기 2로 나눌 때 몫이 지금 있으면 여기 지금 x제곱 더하기 2가 다 있잖아. 이걸 다 묶어서 이게 분배 법칙 해주는 거란 말이야. 여기 다 몫에 들어가는 거야. 여기도 x제곱 더하기 2가 있지. 그럼 얘는 다 x제곱 더하기 2로 나누면 떨어지는 거라고. 나머지가 안 돼요. 그 남는 게 뭐 있니? 얘 있지, 얘. 얘는 어떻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x니까 전개하면 x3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x잖아. 2는 이거 2차로 나누는 거니까 직접 나눠야 돼. x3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x. 3차, 2차, 1차 상수 안 썼지. 응? 이거를 x제곱 더하기 2로 직접 나눠야 된다고. 나누면 이거에다 뭘 곱하면 얘가 되는 거야. 얘. 그래서 x, 그럼 얘 또 곱해지. 자리 여기다 써야 돼. 그 다음 또 그럼 빼지. 빼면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 이거에서 이걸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x. 그럼 또 여기다 뭘 곱해서 얘가 되는 걸 또 찾아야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해서 또 써야지. 그럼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x, 이건 뺀 거니까 플러스 3. 이게 남는 나머지란 말이야. 나머지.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래? 2를 집어넣으래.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요게 나오는 답이 되는 겁니다.